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캠브리지 에듀케이션 그룹의 김유선입니다.
검정고시는 어떤 유리한 점이 있을까? 주의사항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바로 qualification입니다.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마치면 영국 대학교 1학년 들어가면 어려워요.
네.
파운데이션 통해서 가야 되는데,
해외 교육기관들의 qualification을 인정하고 그런 기관 중에 NUPIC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네네.
검정고시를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일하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검정고시를 갖고 있는 학생들은 영국 파운데이션 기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과 동일하다.
어떤 대학교가 검정고시를 인정을 해주냐? 세계 10위권 이내에 랭크되어 있는 UCL도 검정고시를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워릭대학교도 검정고시를 통해 입학을 했었고요. 브리스톨, 맨체스터, 더람 굉장히 좋은 대학교들이 검정고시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대학교를 갈 수 있는 파운데이션에서 검정고시로도 입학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검정고시를 고려해도 불이익은 없을 거예요.
그쵸. 두 번째가 바로 점수가 아닌가요? 한국 내신 등급 원점수 받기 정말 힘들거든요. 세계 27위 맨체스터 대학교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대학교는 내신 4등급 해야 돼요.
작년 올해부터는 모든 과목이 내신으로 나오는 게 아니어서 그런 과목들은 또 원점수를 봐야 되는데, 그쵸.
그쵸. 원점수 70점 이상. 꽤 높아요.
예.
검정고시의 경우에 대부분 학생들이 8, 90점 이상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점수 이상이면 지금 언급해드린 맨체스터도 그렇고 브리스톨이랑 더람 굉장히 좋은 대학교 오퍼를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맞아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결론은 시간 단축이 아닐까요? 고1을 여름방학 때 자퇴를 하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검정고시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 9월 달에 파운데이션을 입학을 하는데 이때 나이가 만 17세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대학교를 입학하니까 만 18세 때 영국대학교 1학년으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검정고시가 항상 좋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유학원 입장에서 우려하는 부모님들도 우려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있죠. 네.
그래서 주의사항에 대해서 첨언해 드리면요. 고1, 고2 때 내가 자퇴를 했어요. 그러면 검정고시도 봐야 돼. 파운데이션 선행 과목 공부도 해야 돼. <laughs> 단기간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과연 그 시간 스케줄 관리를 스스로 잘 해낼 수 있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영어는 뭐 두말할 것 없이 중요한데 제가 한 학생이 좀 인상 깊었던 게 혼자 이렇게 공부를 계속 하는 거죠. 검정고시든 영어든. 그러니까 물론 친구는 있지만 이 사회성이 걱정되는 거야.
그럴 수 있어요.
내가 파운데이션 갔는데 그럼 다른 국제학생도 만나야 되는데 내가 너무 혼자 오래 있었던 거야.
네. 그쵸. 그런 사회적 기술들이 이제 자기도 모르게 학교를 다님으로써 습득이 되는 건데 그게 없다라고 하면은 적응하는데 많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네. 그 친구는 이미 IELTS가 6.5였어요. 영국 어학연수 저한테 저 12주만 다녀올게요 하더라고요. 너가 왜? 라고 했더니 팀장님 너무 혼자 공부했어요. 계속 9월 달에 가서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학연수를 통해서 그룹 활동도 해보고 물론 speaking도 늘고 굉장히 좋은 케이스였거든요.
네네.
진학도 잘 성공을 했는데 그래서 이후에는 제가 검정고시 하는 학생들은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면 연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꼭 어학연수가 아니더라도 사회생활을 조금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검정고시 워낙 요새 문의가 많아서 이렇게 콘텐츠 한번 찍어봤거든요. 이해가 쏙쏙 되셨기를 바라며.
네, 이 기회를 통해서 장점도 있지만 주의해야 될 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 네. <laughs> 아, 제가 이거.
<laughs>